3월 28일 사순 3주 금요일 사순절 매일묵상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호세아 14장 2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81편 6절에서 10절, 13절, 그리고 16절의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마르코복음 12장 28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우리의 구원이신 하느님, 하나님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시어 종의 굴레를 벗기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죄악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호세아 14장 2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너의 하나님 야훼께 돌아오너라. 못된 짓을 하다가 쓰러졌지만 모두 야훼께 돌아와 이렇게 빌어라. 비록 못된 짓은 하였지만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아시리아가 어찌 우리를 구하겠습니까? 우리가 다시는 군마를 타지 아니하고 우리 손으로 만든 것을 보고 우리 하나님이라 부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외에 누가 고와 같은 우리에게 어버이의 정을 베풀겠습니까? 이스라엘은 나를 배신하였다가 병들었으나 나는 그 병든 마음을 고쳐주고 사랑하여 주리라. 이제 내 노여움은 다 풀렸다. 내가 이스라엘을 스올의 손아귀에서 건져내리라. 이스라엘을 죽음에서 빼내리라. 죽음아, 네가 퍼뜨린 염병은 어찌 되었느냐? 스올아, 네가 쏜 독침은 어찌 되었느냐? 내가 이스라엘 위에 이슬처럼 내리면 이스라엘은 나리꽃처럼 피어나고 버드나무처럼 뿌리를 뻗으리라. 햇순이 새록새록 돋아 감람나무처럼 멋지고 레바논 숲처럼 향기로우리라. 이스라엘은 다시 내 그늘에서 살며 농사지어 곡식을 거두리라. 포도 덩굴처럼 꽃이 피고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유명해지리라. 내가 기도를 들어주고 돌보아 주는데 에브라임이 다시 우상과 무엇 때문에 상관하랴. 나는 싱싱한 전나무와도 같고 너희가 따먹을 열매가 달린 과일나무와도 같다. 지혜가 있거든 이 일을 깨달아라. 슬기가 있거든 이 뜻을 알아라. 야훼께서 보여주신 길은 곧은 길, 죄인은 그 길에서 걸려 넘어지지만 죄 없는 사람은 그 길을 따라 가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81편 6절에서 10절 그리고 13절과 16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전에는 알지 못하던 소리를 들었으니 내가 너의 등에서 짐을 벗겨 주었고 광주리를 내던지게 하였다.
너희가 곤경에 빠져 부르짖을 때 살려주었고 폭풍 속에 숨어 너희에게 대답하였으며 므리바 샘터에서 너희를 떠보기도 하였다. 백성들아, 내가 타이르는 말을 들어라. 이스라엘아, 정녕 나의 말을 들어라. 너희는 다른 신을 모시지 말라. 이교도의 신을 예배하지 말지니라. 너희 하나님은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나 야훼 하나님이다. 다만 입을 크게 벌려라. 내가 채워주리라. 내 백성들아, 제발 내 말을 들어다오. 이스라엘아, 나의 뜻을 따라 걸어다오. 그러나 내 백성은 기름진 밀가루로 먹이고 바위에서 따낸 꿀로 배불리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르코 복음 12장 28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율법학자 한 사람이 와서 그들이 토론하는 것을 듣고 있다가 예수께서 대답을 잘하시는 것을 보고 모든 계명 중에 어느 것이 첫째 가는 계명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첫째 가는 계명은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님이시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이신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또 둘째 가는 계명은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이 말씀을 듣고 율법학자는 그렇습니다, 선생님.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은 과연 옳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시는 것을 보시고 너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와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런 일이 있은 뒤에는 감히 예수께 질문하는 사람이 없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첫째 가는 계명과 둘째 가는 계명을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모든 계명 중에 어느 것이 첫째 가는 계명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첫째 가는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한 둘째 가는 계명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이것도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 율법학자는 선생님, 과연 옳습니다. 이렇게 동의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보다 낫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학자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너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성경의 모든 계명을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도로교통법의 수많은 규정들을 안전운전하십시오, 방어운전하십시오 이렇게 요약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안전운전과 방어운전을 실천하면 도로교통법의 거의 대부분의 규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 이웃을 제 몸처럼 사랑하면 모든 율법의 계명을 거의 다 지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성서 곳곳에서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미 여러 번 강조하였지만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말로나 혀끝으로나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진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머릿속에 지식으로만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실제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습니다. 사순절 영성생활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온갖 미움과 질투와 시기, 분노를 깨끗하게 비워버리고 사랑과 용서와 이해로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할 때 우리의 삶이 천국으로 바뀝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